예, 반갑습니다. 주식차트 분석 강의전문티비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예, 삼성전자, 예, 삼성전자를 차트를 보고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삼성전자가 최근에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예, 지수가 이제 상승을 하려면은 삼성전자를 올릴 수밖에 없겠죠. 예, 하지만 냉정하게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 상승도 좋지만 이제는 좀 하락도 걱정해야 됩니다. 예. 예, 차트를 보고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가 최근에 지금 상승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예. 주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에서도 이번 주 한번 밀려다 다시 들어 올렸죠. 예. 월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봉에서 뭐 사상 지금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습니다. 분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지금 이제는 좀 조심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도 좀 듭니다. 조금 탄력이 떨어 둔화되는 듯한 모습을 보이는 것 같습니다. 예, 아래 추세절벽 매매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 보시면은 저 개인들이 최근에 좀 떨어질 때 샀다가 다시 이제 올라가니까 팔고 다시 사고 팔고 뭐 이런 식으로 하고 있는데, 외국인들이, 외국인들을 보시면은 최근에 샀던 물량들을 많이 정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또 다시 조금 들어왔죠. 기관도 지금 예, 매수세 좀 가담했다가 좀 다시 내놓고 있습니다. 기관은 좀 지수 방어적인 성격이 많습니다. 예. 지금 요 군청색이 지금 예, 외국인들입니다. 예. 주가를 띄우려니까 삼성전자를 띄울 수밖에 없겠죠. 예. 그런데 여기서 물량을 한번 확 정리를 했었죠. 여기서 예. 이날이죠. 물량을 상당히 많이 정리했습니다. 누구한테 개인들한테 물량을 정리했습니다. 개인, 개인들이 또 물량을 받아냈습니다. 뭐 상승은 좋지만 끝없이 갈 수 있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맞죠? 예. 그렇게 되면 틀림없이 또 조정을 받는 구간이 올 건데, 그때 또 개, 이 개인들이 물량을 다 받아 또 낼 것 같습니다. 보니까 여기서 패턴을 보여주지 않습니까? 올라가다 하락이 싸진다고도 사고 있습니다. 개인들이. 요 빨간색이 이제 좀, 이거 좀 잘 안 보이긴 한데 떨어지는 물량을 받습니다. 올라갈 때는 못 사고 올라갈 때는 물량 내놓고 있다가 떨어지면 이거 받아줍니다. 물량을. 지금 그런데 지금 중요한 게 외국인들이 매수세가 안, 안 들어오게 되면 어떻게 되면 개인들이 또 물량을 떠받게 되겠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물리게 됩니다. 또 개인들이 물리게 됩니다. <clears throat> 기관들은 지금 이 녹색인데 지금 안, 안 사죠. 계속 팔고 있습니다. 그냥 한번 들어갔다가 뭐 나가고 짧게 들어오고 나갑니다. 지수만 좀 안 틀리고 지금 하는 모습입니다. 안 들어옵니다. 기관들은.
그래서 외국인들이 지금 들어 올려놨지만은 문제는 이제 개인들입니다. 개인들 떨어지면 산다는 겁니다. 지금 또 이 잘못하면 물립니다. 물려. 또 떨어, 다음 내년이 걱정이죠. 내년이. 올해는 뭐 이렇다 하더라도 내년에 어떻게 될지 이죠. 또, 또 떨어진다 싸진다고 샀다가 이거 물리는 겁니다. 개인들. 이때도 안 그랬지 않습니까? 떨어질 때 사-, 잡아가지고 물려가지고 엄청나게 여기서 마음고생했죠. 그리고 올라오니까 물량 내놓다가 또 떨어지니까 또 받아준다는 거죠. 이게 문제라는 겁니다, 지금. <clears throat> 그리고 그보다 더 문제는 재무흐름 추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삼성전자가 지금 계속 뭐 흑자는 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칠 년도, 이천십팔 년도가 당기순이익이 제일 많이 났었죠. 그런데 지금 작, 작년부터 당기순이익이 줄었습니다. 예, 거의 반토막이 났습니다. 예. 작년에, 작년에는 거의 반토막이 났죠. 예, 그런데 지금 그래서 주가가 이렇게 한번 뭐 내려꽂아진 것 같습니다. 보니까 실적이 안 좋으니까. 그런데 지금 올해 보시면은 일, 사분기 때 당기순이익이 줄었죠. 전년비. 예. 이, 사분기도 지금 당기순이익이 좀 줄었, 줄었습니다. 전년비. 예. 그 삼, 사분기 때는 조금 늘었습니다. 예. 지금 이, 음, 삼, 어, 삼, 사, 삼, 사분기까지 당기순이익만 본다면은 뭐 한 일조 천억, 예, 지금 좀, 좀 넘을 것 같습니다. 예. 근데 만일에 사, 사분기 당기순이익이 전년하고 같다면은 그 당기순이익이 거의 늘 변동성이 약간 뭐 비슷하거나 줄, 약간 줄거나 그 정도일 것 같습니다. 보니까. 예. 이게 문제라는 거지. 지금 왜 회사 실적이 예, 작년, 작년하고 거의 비슷하거나 약간 줄 수도 있다는 거죠. 예. 거의 사, 사분기 때에 큰 폭의 뭐 당기순이익이 뭐 늘지 않는다면은 작년과 비슷한 수준이거나 조금 줄 수도 있다는 거죠. 예. 근데 지금 주가는 올라와 있다는 거죠, 지금. 그럼 내년에 어떻게 되냐 이게죠. 만일에 당기순이익 비슷하면 흐지부지 될 수 있겠죠. 상승 탄력이 둔화될 겁니다. 이 떨어질 때 또 개인들이 잡을 거라는 거죠. 지금 문제가 역사는 계속 반복이 됩니다. 개인들 고점이 떨어진 게 잡, 잡는 거예요. 싸진다고. 그럼 물려가지고 엄청나게 고생했지 않습니까? 그리고 올라오니까 다시 물량 내놓고 또 떨어지니까 또 사다가 올라오니까 물량 내놓고 또 떨어지면 또 살 겁니다. 이게 문제라는 겁니다. 개인들이.
예, 어쨌든 이 부분을 좀 염두에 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실적이, 예, 삼성전자 실적이, 음, 그렇게 늘어나고 있지는 않는 것 같다라는 겁니다. 지금 현재 사, 삼분기에 큰 폭의 뭐 당기순이익이 늘지 않는다면은 전년비와 비슷하거나, 예, 안 그러면 조금 줄 수도 있다는 겁니다. 지금. 예. 이, 그러니 상승도 좋, 좋, 좋지만은 항상 이 개인들이 주가 싸진다고 사는 그것이 더 문제입니다. 예. 어쨌든 좀 냉정하게 삼성전자의 상승을 좀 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지금 이 상승은 뭐 삼성전자의 실적이 뭐 좋아져, 막 좋아져 가지고 상승하는 것이라기보다는 미국 시장이 상승을 하고 하니까 우리나라 국내 예, 시가총액 일 위인 삼성전자가 움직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움직이는 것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게 가장 정확한 음, 해석인 것 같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